안녕하십니까. 정호연박사TV의 법학박사 정호연입니다. 오늘은 천안 서북구 직산읍 마정리에 있는 마정공단 공장 약 500평, 사무동 100평에서 600평 정도 되는데요. 공장 임대를 위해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증금은 약 1억 5천에 월세가 1,500만 원이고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독 공장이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공장이라든지 이렇게 같이 쓰는 혼합된 임대 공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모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공장 용지도 약 740평 정도 되고요. 건폐율이 높죠. 공업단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어떤 공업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주변에 뭐 민원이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대부분 저 개별 산업 입지에 돼 있는 것들 경우를 본다라면 인근 주민들이 이렇게 뭐 항의를 한다든지 이의제기를 해서 이렇게 또 공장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 이제 신축 공장의 경우에는 마을 주민회를 연다든지 그걸 또 공청회라든지 그걸 의무화해 놨기 때문에 피해갈 수도 없고요. 마을 발전 기금을 내라고 해서 또 별도의 준조세 형식으로 이렇게 비용이 지출되기도 합니다. 얼마 전 제가 공장 부지 계약한 게 주민 그 공청회인지 뭐 열람회인지를 통과는 했는데요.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사업자들에게는 부담이 가는 거죠. 임차 공장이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물론 더욱이 없겠지만은 임차 공장도 그 개별 입지 일종의 그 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에 들어가서 생산하시다 보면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죠. 공장 바닥 면적은 747평 정도 되고요. 그래서 넓습니다. 그래서 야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또 이제 제품을 생산해서 이동하는데 야드가 없게 되면 상당히 불편하죠. 이렇게 운송하는 데 있어서, 적재하는 데 있어서 이제 물건을 이제 출하하고 이런 데 있어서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단독 공장들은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세요. 근데 또 이렇게 임차 공장을 찾다 보면 단독 공장이 아닌 경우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임차하시는 분들이 내 조건에 100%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임차를 하는 거죠. 100% 다 만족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일들이. 코너에 있는 공장이고요. 그래서 이제 임차는 즉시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공실로 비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공장입니다. 층고도 어느 정도 되고요. 호이스트도 제가 알기로는 듣기로는 2.8톤이 호이스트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평당 25,000원 꼴이고요. 보증금 1억 5천에 월세 1,500만원.
단독 공장이고 마정공단 내에 있는 공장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바로 계약 체결이 가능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11월도 이제 초순이 다 지나갔는데 사업하시는 여러 대표님들 항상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